천장에 호화롭게 그림을 그린 미켈란젤로의 작품을 보았습니다. 이탈리아 나라를 유학가기 위해 한 번쯤 스크랩이나 자료 모음을 통해 공부하는 것은 어떨까 싶어서 한번 그래봤는데 미켈란젤로의 작품이 인상 깊더군요. 무엇보다 제 호기심이 눈에 맞춰진 곳은 어떻게 성당 천장에 곡선인데도 불구하고 그림을 그렸을까 하는 것입니다. 아시는 분은 답변을 많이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미켈란젤로가 로마의 시스티나 성당 천장에 그린 세계 최대의 벽화. 작가 미켈란젤로. 종류 프레스코. 크기 사십일, 이 곱하기 십삼, 이 미터. 제작연도 천오백팔 천오백십이 년. 소장 로마 바티칸 구백팔 년 교황 율리우스 이 세는 미켈란젤로에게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를 그리는 일을 맡겼다. 미켈란젤로는 사 년 동안 작업의 프로그램을 짜고 거기에 따라 일을 진행해 나갔다. 사람들의 출입을 통제하고 천장 밑에 세운 작업대에 앉아 고개를 뒤로 젖힌 채 천장에 물감을 칠해나가는 고된 작업이었다. 이로 인해 목과 눈에 이상이 생기기도 했지만 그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혼자서 사 년 만에 이 대작을 완성하였다. 이 천장화는 성서의 천지창조의 순서와는 반대로 노아에 관한 세 가지 이야기, 즉 입구 쪽에서부터 그려졌는데 완성까지는 사 단계를 거쳤다. 첫 번째 단계는 두 개의 곡면 벽화에 그린 세 가지의 노아에 관한 이야기와 여덟 명의 나체상으로 천오백구 년 구월 십오일에 완성되었다. 두 번째 단계는 아담과 이브의 원죄와 낙원 추방과 이브의 창조, 네 명의 나체상, 두 명의 예언자, 네 개의 삼각형 벽화, 두 개의 곡면 벽화로 천오백십 년 팔월에 완성되었다. 세 번째 단계는 아담의 창조, 하늘과 물의 분리, 달과 해의 창조, 빛과 어둠의 창조의 네 가지 이야기와 여덟 명의 나체상, 다섯 명의 예언자, 네 개의 삼각형 벽화, 두 개의 곡면 벽화로 천오백십일 년 일월과 팔월 사이에 완성되었다. 네 번째 단계는 나머지 모든 원형 벽화로 같은 해 시월부터 천오백십이 년 시월 사이에 완성되었다. 그려나간 순서에 따라 화면은 점점 단순화되어 가는데 이것은 높은 곳에 그려지는 천장화의 특수성을 미켈란젤로가 차츰 깨닫기 시작했기 때문으로 보인다. 그림은 천오백십이 년 완성되어 같은 해 만성절인 십일월 일일 제막식을 가졌다. 그 후 오백여 년 동안의 이 벽화는 여러 차례에 걸쳐 덧칠과 복원 작업이 이루어졌다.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일본의 한 방송사의 후원으로 최첨단 기법을 동원한 복원작업이 구 년에 걸쳐 실시되어 그림을 덮고 있던 때와 후대에 이루어진 덧칠이 제거되어 본래의 색채와 형태가 되살아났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